자, 반갑습니다. 미쳐야 미친다. 광성앤 아키우노 TV 박 대표입니다. 브이로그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 처음 셀프 촬영하는 거라서 어렵습니다. 5시 몇 분에 일어나서 애기가 좀 일찍 일어나는 바람에 같이 좀 놀다가 6시쯤은 항상 나옵니다. 6시쯤에 무조건 나와서 운동하러 가죠. 운동. 저녁에 운동하면 운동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아침 일찍 움직이려고 요즘에는 하고 있어요. 오늘 출장을 가야 돼서 짐이 많아서 짐을 싣고 가도록 할게요.
일어나자마자 일단 양치하면서 일어났습니다 하면서 내 찍으려 했는데 개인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 소중한 집사람과 아이를 위해서 집에서는 촬영 안 했어요. 저도 아침형 인간은 절대 아닌데 일어나자마자 화장실로 간다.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일단 양치질만 합니다. 양치만. 그다음에 약 먹고 그냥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사우나 헬스장으로 가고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더운 물에 들어가서 열을 올리고 찬물 더운 물 왔다 갔다 하다가 잠을 좀 깨고 그런 다음에 헬스장으로 들어가죠. 근데 처음에는 꽐롱 찍인다고 막 헬스 옷하고 막 내가 막 입고 챙기고 후드티 입고 후드 덮어 쓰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 부질없는 행동들이더라고요. 일상복을 입고 그대로 가서 그 헬스 복장 그대로 입고 운동하고 벗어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죠? 나는 그대로 일상복 입고 나오면 되죠. 시간적으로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운동복을 챙겨 다니면 막 운동할 맛도 나고 폼도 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운동하고 땀 흘린 상태에서 운동복을 가방에 그대로 넣어놔 버리면 옷이 곰팡이가 쓸어요. 쉬어요, 쉬어. 그럼 옷에 냄새가 나죠. 근데 그 옷에만 냄새가 나는 게 아니고 그 옷을 같이 빤 옷 가지 냄새가 납니다. 그런 것들이 너무 정말 싫어서 가장 간편하게 일상복 입고 헬스장 가서 그 헬스장에서 헬스 복장 입고 운동 열심히 하고 나온다. 가장 바람직하죠. 그리고 이게 사람이 조금이라도 귀찮은 게 있으면 꾸준히 하기가 힘들어요. 가장 간편해야 됩니다. 그래야 꾸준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녁에 운동을 하려고 하니까 출장이나 야근이 많기 때문에 운동의 일정 패턴이 정확하지 않아요. 아침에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니까 가장 좋은 게 출장을 가더라도 그 주변 헬스장에 가면 돼요. 그 시간에 가서 하면 되죠. 일단은 헬스장에 얼추 다 왔습니다.
좀 씻고 헬스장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우리 헬스장이고요. 아침 이른 시간이라서 지금 조용합니다. 저는 이걸 제일 좋아하죠. 일단 약부터 챙겨 먹고 어떻게 하냐면 가슴, 등 같이 하고요. 어깨 그리고 하체 이렇게 합니다. 근데 하체 운동은 잘 안 하죠. 하체 원체 세가지고 <laughs> 일단 운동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C입니다.
이건 타우린이에요, 타우린. 자, 다 만들었고 이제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inclined machine 하러 갑니다. Inclined machine이랑 로우 하고. 오늘 가슴하고 등 슈퍼세트 진행했고요. 총 6가지 종목 5, 6, 30, 30세트 완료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씻고 오늘 미팅이 바로 있어서 평택으로 바로 갑니다. 네, 그래서 가는 차 안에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뿅. 샐러드를 먹고 있는데 먹방 해볼까요? 먹방. 제가 밥을 엄청 빨리 먹기 때문에 막 이런 풀떼기 이런 거는 그만 안 씻고 바로 삼키지. 여기 안에는 닭가슴살, 베이컨, 양배추, 옥수수콩 이렇게 있어요. 굉장히 소량의 아몬드도 있고요. 업무 시작할 때가 다 되면 항상 바빠요. 느긋하게 먹고 아침에 여유롭게 커피 한잔하고 그런 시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다 낭만입니다. 나한테는 사치일 뿐, 시간이 생명. 이렇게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의 운명. 라임 전에 다 먹었습니다. 몇 분 컷? 5분 컷. 전 욜로족이 제일 부럽습니다. 먹기 위해 산다. 저는 정반대 살기 위해 먹는 밥. 끝! 커피 두 개는 챙기고. 주스. 오렌지 주스. 맨날 이 급하게 질질 흘리봐요. 옷 추적으로만 맨날 묻어있고 그래요. 내 쫄. 이제 쓰레기를 좀 버리고. 네, 잘 먹어갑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제 가야 되는데, 씨. 큰일이네. 어떻게 들고 가지? 한 개씩 들고 갑시다. 할 수 없다. 커피 2개. 자, 챙겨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기. 애기, 우리 애기. 여기다 우리 애기. 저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지금 9시니까 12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전화가 오죠. 아, 여보세요? 오늘 얼마나 많은 전화를 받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엄청난 전화를 또 받겠죠. <laughs> 벨트가 안 보이네. 저 벨트 했습니다. 지금 오늘은 다른 유튜버 분께서 애견 카페를 짓고 싶다 하셔서 제가 그러면 이제 서울에 출장 가는 길에 한번 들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차가 너무 많이 막힌다 진짜. 이거 어떡하지? 아, 원래 이만큼 안 막히는데 앞에 사고가 났나 보네요. 아, 이렇게 할 거면 국도로 갈 걸 그랬네. 이렇게 가면서 경기도 쭉 가면은 저런 고속도로 옆에 저런 공장들이 많아요. 예, 그런 공장들이 있으면 저는 바로 전화를 합니다. 단가 한번 여쭤보고, 뭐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계속 주거래를 할 경우에는 단가가 얼마나 낮춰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항상 여쭙곤 하죠. 옛날에 전화 이미 해봤어요. 저기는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앞전에 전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하는 곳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쪽 상대 업체에서는 전화를 받으면 어디세요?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우리 회사 이름을 대죠. 그러면 이제 그게 기록을 남기겠죠. 저 상대 업체도. 그러면서 앞전에 연락 주신 분 아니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아, 그랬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끊죠. 자, 오늘은 그래서 미팅 내용이 건축주분께서 애견 카페를 하기를 원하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협의하러 가는 중입니다. 애견 카페를 문의를 받았어요. 계속 애견 카페의 중요한 점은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뛰어놀 수 있는 그 바닥의 재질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 그게 가장 관건인데 일장일단이에요. 이제 애기들 관절이나 부상을 덜기 위해서는 논슬립형에 조금 규사가 깔린 울퉁불퉁한 바닥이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울퉁불퉁한 바닥이 좋다고 해서 울퉁불퉁한 바닥을 하게 되면 배변 관리가 안 돼요. 그 울퉁불퉁한 그 바닥재 사이로 오물이 끼죠. 그러면서 강아지 변의 향이 묻히게 되면서 냄새가 조금 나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조심할지가 관건이고, 운동장이죠. 애견 운동장. 운동장을 설치함에 따라서 어떤 기구를 통해서 애기들이 더 재밌게 놀 수 있고 더 활발하게 운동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도 조금 해봐야 되고, 우리 약속 장소가 하이엔드라는 카페인데 도착하려면 한 10분 정도는 더 이렇게 가야 된다. 너무 빡세다. 교통법규에 준수해서 그냥 빨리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빠질 곳은 동탄, 평택, 원곡 이쪽으로 저희는 빠질 겁니다. 건축주분과 만나기 5분 전입니다. 5분 전. 하이엔드 커피 가는 중입니다. 제법 넓네요. 건축주 미팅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팅을 끝냈고요. 좀 삭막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쪽에서는 미팅을 끝냈고, 이제 두 번째 미팅 장소인 김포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김포로 가는데 한 20분, 현장으로 가는 데까지 한 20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전화가 또 왔네. 네, 여보세요?
이번 출장은 저 혼자 와서 운전하는 게 지루하다는 겁니다. 지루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우리 팀장님이라도 있으면 말벗이라도 있는데. 노래는 끝이 났지만 이젠 부르지 않으리 이 슬픈 노래.
맛이 갔죠? 갔습니다. 이미 확 가버렸어. 가버렸어? 가라 잘 가라 가라 멀리 가버려. 그래 잘 가라 내 눈앞에 튀지마. 널 사랑한 내 자신이 미워 눈물만 흐를 뿐이야. <laughs> 미친놈.
지금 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약속 시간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대충 빨리 밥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쌈 정식을 시켰습니다. 금강산도 식구경, 금강산도 어이씨 왼쪽 금강산도 식구경입니다.
이런 경우 정말 난감하잖아요. 하지만 KB손해보험의 운전자보험에 가입해뒀다면 교통사고 처리 보장, 피해자 사망 진사 개시, 10대 집단 음주 이상 진단 시 5천만 원 한도, 자동차 사고 벌금도 확정 판결로 벌금형을 받은 경우 2천만 원 한도, 정식 기소 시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 비용도 건당 500만 원 한도 피해금 비례 보상해드립니다.
운전자 보험 너무 좋네요. 다행이다.
여러분도 KB 운전자보험 가입해둔다면 정말 안심이겠죠?
상담하는 고객, 효과는 물론 신, 까지 대용량 스테인리스 전기 압력밥솥 증정.
댓글 둘, 내가 다쳤을 때도 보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리려고 촬영했는데 이 친구가 메모리가 다 됐답니다. 메모리가 다 돼서 다 찍지 못하고 중간에 끊고 밥은 한 5분 만에 다 먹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바로 건축주 만나러 출발합니다. 자, 미팅을 끝마치고 왔고요. 지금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사무실에 가서 도면하고 뭐 기타 등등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외부로 출장이 나와 있는 관계로 사무실에는 못 가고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서 좀 몇 군데 들렀다가 친구를 만날 생각이에요. 진짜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랑 제일 친한 친구인데 같은 동네에서 같이 막 코올리기 시절부터 같이 지내다가 서울로 이사를 와버렸어. 중간중간에만 만나서 많이 못 만났는데 기분은 좋고.
이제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있는 곳은 여기.
이 건물인데 이 건물이 통째로 겁니다.
친구 있는 곳에 있다가 내리면서 옷 갈아입고 <clears throat> 밥을 먹으려 했는데 밥을 안 먹고 리버사이드 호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사우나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거기서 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우나 와서 오늘 일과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있습니다. 밥. 김치찌개.
친구 밥 보여주세요.
친구 밥. 친구 밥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게 친구 밥입니다. 제 밥은 밥 다 먹은 줄 알았죠? 한 공기 더 있습니다. <laughs> 아, 김치찌개 진짜 맛있네요.
오늘 잘 곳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저는 잘 거고요. 여기는 안마의자가 있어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